안녕하세요, 오아티비입니다. 오늘 이거 <clears throat> 애플 스토어에서 도착해가지고요, 개봉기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요. 저 이거 컴퓨터를 사는 게 한 십이, 삼 년 만인 것 같아요. 이천, 이천팔 년도 좀 샀던 것 같거든요, 컴퓨터를. 그러면 십이 년 더 됐나? 이천팔, 이십사 년에서 한 십, 십오, 육 년 정도 됐나? <clears throat> 십, 한 오 년 만에 새 컴퓨터, 뭐 데스크탑은 아니지만요, 사게 돼가지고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여는 건가? 이거 어떻게, 아, 여기 뜯어야 되는구나. 그래서 어, 이게 본체다. 그쵸? 맥북, 맥북 프로 잘 제대로 찍히고 있나 모르겠네. 맥북 프로예요. 기본 사양. 부속품이 뭐가 별로 없었던 것 같아. 무슨 케이블 하나 들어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이제 맥북 프로 십사 인치짜리요. 음. 이게 이걸로 따야 되나 보다. 이걸 종이로 이렇게 땡기, 당겨서 따야 되나 보죠. 한번 해볼까? 아, 어, 양면 테이프로 돼 있네. 음. 근데 따는 것도 되게 뭔가 간단하게 따지네요. 생각보다 부드럽게. 그러니까 얘네가 이런 포장 기술도 참 좋아요. 깔끔하게 따졌죠? 음, 희한하네. 그래서 종이로 또 쌓여져 있네.
어. 이거는 이제 충전 케이블, 아니, 충전기 어댑터고, 이게 충전 케이블 같네요. 충전 케이블도 뭔가 이쁘게 생겼다. 충전 케이블, 충전 아답터. 뭐 이렇게 아답터가 묵직하지? 아, 원래 이렇게 묵직한가요? 되게 묵직해. 한 삼사백, 삼백 그램? 삼백 그램 정도 나갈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 이제 뭐 설명서 같은 건가? 맥북, 맥북 프로. 아, 여기 뒤에 뭐가 있어가지고 되게 불편하니까 치워. 음, 맥북 프로 액세서리 같은 거, 스티커 같은 게 있네요. 뭐야? 이게 다야? 따로 뭐 설명서 같은 건 없네. 음. 이게 본체예요. 종이에 쌓여 있는데 포장을 참 기가 막히게 했다. 엄청 무슨 고급스러운 제품 다루는 느낌이 나. 포장해서. 맥북 프로 두께도 얇으네요. 한 눈으로 보기에 일 점 오 센티미터 두께가. 아이폰이랑 비교해보면 좀 알기 쉬울래나? 아, 지금 아이폰으로 찍고 있구나. <laughs> 자, 아이폰 어머니 거 좀 가져와 볼게요.
이게 이제 아이폰 십사거든요. 어머니가 사용 중이신 아이폰 십사인데 이거랑 두께를 비교해보면 이런 느낌? 별로 안 두껍고 얇아요. 되게 얇, 얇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제가 보기엔. 그러면 이제 에... 요거 보호 케이스랑 가방, 맥북 에어 들고 이제 휴대하고 옮겨 다닐 때 쓰는 가방 샀거든요. 마우스랑 마우스도 샀고 그걸 거예요 아마 이거는. 이 박스에 그 제품 세 개가 다 같이 들어있나 봐요. 음, 이게 마우스예요. 요번에 구매한 거. 나 흰색으로 선택한 줄 알았더니 검정색으로 샀네. 이게 은색, 흰색도 있던데 검정으로 샀네. 이게 이제 휴대하고 다닐 때 쓰는 파우치 같은, 포우치 같은 거라 그래야 되나? 예. 기스 안 나게, 본체에 기스 나고 할 수도 있으니까 휴대하고 다닐 때요. 그리고 얘는 카바. 본체에 이제 평상시에 사용할 때 기스 나지 말라 보호 카바. 물건에 흠집 나고 기스 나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요. 잘 아끼면서 쓰는 편이에요, 물건을. 저는. 뭐 다른 분들도 물론 다 그러시겠지만. 근데 그냥 막 쓰시는 분들도 은근히 있더라고, 보면. 계시더라고. 이 케이스 이거 보호 카바니까 얘를 한번 씌워볼게요, 우선. 카바 씌우면 이렇게 되나 보죠, 이런 느낌으로. 음. 아, 이런 식으로 돼 있어? 카바가 그냥 이렇게 분리가 돼 있구나. 이게 바닥인가 보다. 바닥에 기스나지 말라고 다리도 완충제도 있네. 그럼 한번 장착을 해볼까?
뭔가 이렇게 물건을 하나 만들어도 진짜 고급스럽게 만든다. 아, 참. 이게 어디가 앞이고 어디가 뒤지? 어, 단, 단자 있는 쪽이 이렇게 뚫린 데겠죠? 어, 그냥 쑥 들어가네. 뭐 어디 걸리고 그러는 것도 없이 간단하게 들어가네요. 쑥 하고. 음. 얘는 위쪽에 뚜껑인데, 아, 고양이 털이 벌써 묻었어. 아, 이쪽에다가 이렇게 다 놔둔 거구나. 제대로 낀 건가? 제대로 낀 건지 모르겠는데 쑥 들어가네요. 그냥 일단 쑥 들어가는 거 보면 제대로 낀 거겠지? 이렇게 꼈어요. <clears throat> 케이스 껴도 어, 아주 이뻐요. 본체의 디자인을 해치지 않는 케이스다. 마음에 드네. 그러면 한번 열어볼까? 어, 화면 뭐, 무슨 음악이 나오네. 이거 화면에는 보호 필름 같은 거 안 붙여도 되나? 화면 터치는 안 되네? 신기하다. 일본어, 한국어도 되나? 한국어도 있네. 한국어로 하고 써볼까? 아, 나 근데 이게 제가 음, 일본어를 해야 돼.
Ana dil olarak Türkçeyi kullan.
주 언어로 한국어를 사용.
왜냐면 이거 시프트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如果这日本語を使用するには、リターンキーを押してくださ い。
시프트 만들 때 일본어로 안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일본어로 할게요. 나중에 다시 설정 가능하겠지.
지역? 지역 설정. 지역도 일본이죠. 어, 버튼 누르는 느낌도 좋다. 설정 customize 이게 되네. 한국어도 추가해야 되는데 추가. 추가할 수 있네요. 밑으로 어떻게 내리나? 밑으로 내리고 싶은데 내리는 법을 모르겠네. 뭐야, 이렇게 많아 언어가? 전 세계에? 한국어는 어딨냐? 한국어 추가하고 싶은데 한국어가 안 보여. 여기 있다. 한국어. 음. 음성 입력도 한국어 추가할까? 화면 액정 되게 깨끗하네요. 근데 지금 보면서 느꼈는데 글씨가 엄청 또렷하게 보이네. 한국어. Accessibility? Accessibility가 뭐야? 맥을 조정할 수 있다고? 지금은 안 해. 음. 와이파이? 음. 패스워드? 아, 패스워드가 없는데 지금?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게. 패스워드를 지금 아이폰에 들어있어서 못 봐. 아, 나중에 해야겠다. 나중에 하자.
끄는 거 어떻게 끄는 건지? 끄는 걸 모르. 덮으면 꺼지나? 껐고. 마우스도 한번 따서 봐야죠. 어떻게 생겼나. 어디서 따는 데가 없어. 너무 말끔한 거 아니야? 깔끔하다. 포장이 어떻게 이렇게 깔끔하지? 어디로 따야 될지 모르겠네. 따다가 흠집 낼 것 같아, 박스에. 박스 하나하나도 참 뭔가 고급져, 이상하게. 고급지게 만드는 느낌만 이것만 연구하는 애가 있나? 와, 진짜 이쁘다. 마우스도 이뻐. <laughs> 너무 반짝거려가지고 무슨 보석이, 보석 같은 느낌이 드네요. 나중에 써봐야지. 일단 아, 이거 케이스도 한번 열어서 넣어봐야겠다. 가방 어떤가요? 이쁘다. 뭐 이렇게 다 이뻐. 그 애플이 디자인이 엄청 잘하는 것 같아요. 이 디자인 실력이.
日本語を使用するには、リターンキーを押してください。
제가 어? 안 꺼지네요? 뚜껑 닫아도 안 꺼지고 혼자 지가 얘기를 하네. 이 끄는 법은 어떻게 끄는 거지? 이거 누르면 꺼지나? 끄는 법을 모르겠네요. 사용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걸 어떻게 끄냐? 난 덮으면 꺼질 줄 알았는데 안 꺼졌네.
좀 제대로 해봐야지. 이렇게 가방에 쏙 들어가나? 어, 쏙 들어가. 완전 딱 맞네. 딱 맞는다는 표현이 진짜 딱이다, 딱. 와, 이게 좀 빡빡한 느낌은 드는데 사이즈가 완전 딱이네요. 와, 씨. 일단 지금 제품 만족도는요, 지금 그냥 개봉해서 살짝 건드려 본 수준이지만 상당하네요. 음, 돈이 아깝다는 느낌이 안 들어. 만족도는 엄청난 것 같아요. 나중에도 제대로 한번 써보고 다시 후기 한번 남겨볼게요. 음, 개봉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